하고 싶어서 난리 났었어요. 열두 시간 만에 오십, 오 일째 근무, 집에 퇴근, 무조건 퇴근. 뭐 적어도 아무리 늦어도 뭐 좀 꼬일 때 있어. 그러니까 그럴 때 뭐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도 어차피 일곱 시에 출근하면 되니까 그렇게 늦지가 않는 거야. 충분히 자잖아요. 생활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점이 출퇴근 되지. 매출 나와 있지. 그렇게 했을 때 한 오 일째 근무에서 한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인터뷰 시작할 거고요. 하나로통운에 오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오신 거예요?
원래는 이제 라는 회사에 이제 계약이 됐는데 지입 차량으로 구매를 하고 오다 같은 거는 쪽에서 전문 오다 업체가 있다.
음. 예. 예.
그래서 하나로통운을 알게 됐습니다.
예. 지금 한 오십 일 정도 되셨네?
예, 오십 일 정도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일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밀크런을 주 오 회 하고 있고 토요일은 이제 간선 쪽으로.
간선까지?
네.
간선은 몇 회전 하세요?
간선은 지금 오 회전 정도 하고 있고요.
지파 두 개랑 간선 두 개 엮어져 있는 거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밀크런만 주 오 일 근무잖아요. 밀크런만 해가지고 하루 총 일하는 시간이 몇 시간이에요? 네.
차 막히는 것까지 하면은 뭐 열 시간 넘겠지만,
차 막히는 것까지 다 따졌을 때 한, 한 열두 시간 정도 하신다고 보시면 되나?
어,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열두 시간이요?
예.
그래서 매출은 한 얼마 정도 돼요?
저번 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밀크런 쪽은 안 하고 셀프나 뭐 간선 쪽 섞어서 했는데 저번 달에는 천 조금 넘었었어요.
너무 적은데?
네, 저번 달에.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음, 음.
쉬운 거부터 적응을.
근데 지금 밀크런하고 간선까지 오 회전 정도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못해도 한 총수입으로 한 천만원 정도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기름값 다 빼고도.
저도 예상은 한 원래 팔, 구백 정도.
근데 지금 두 달도 안 된 거야.
네.
근데 이 상태로 세 달, 네 달 가면 확실하게 더 벌 수 있어요. 차에서 이제 주무시고 이런 부분만 좀 맞춰지고 하면, 근데 이제 어찌됐건 우리 익숙해져야 되니까 습관이 배야 되고, 이건 쪼개서 또 잘 수 있고 해야 되니까.
근데 자는 쪽잠 자고 뭐 이런 거는 적응이 다 됐거든요.
음. 아, 전 쪽잠 아니죠.
예.
얼마나 편한데요. <laughs> 제가 뭐 제 침대보다 더 편해요.
아.
<laughs> 평소에는 지금 일할 때는 얼마나 주무세요?
평균적으로 봤을 땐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음,
저 같은 경우는 막 식욕 뭐 이런 게 막 아우 배고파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진짜로 간단히 먹고 잠.
음,
아니면 자고 일어나서 시간 남으면 먹고. 제대로 된 밥은 하루에 한 끼 먹는 것 같아요. 뭐 시간 나면 먹고 안 나면 그냥 편의점 가서 김밥이나 삼각김밥.
음. 그럼 시간 안 날 때는 빨리 끝나면 퇴근해도 되잖아.
네. 이제 경기도 양주.
집이 어디세요? 그러면 남양주 쪽으로 끝내서 가시면은 안 멀지 않나?
네 시 반에 끝나거든요.
새벽 네 시 반?
네.
일곱 시에 시작해서?
코스가 텀이 좀 있어요. 그냥 하차하고 한 두 시간 텀이 있고 상차하고 와서 하차 시간이 네 시 반부터래요. 상차는 열한 시에 하는.
그럼 그때 자, 자면 되잖아.
네. 그때 이제 미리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여기서 자는데 차에서 조금이라도 더 자자.
음, 음.
그냥 일곱 시 정도까지 자요.
또 내려놓고, 그러니까 한 세 시간 정도 주무시고, 또 중간에 또 네 시 반부터 일곱 시까지니까 두 시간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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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어차피 바로 잠드는 건 아니니까.
네. 이제 일곱 시에 일어나면은 대충 씻고 뭐 화장실 갔다 오고 그다음에
씻는 데 있죠? 휴게소 같은데?
고속도로 휴게소는 있는데 밀크런 같은 경우에는 쉬는 데가 없어서 이제 집하장 왔을 때 다 내리고 나서 시간 좀 남으면 화장실 가서 이제 잠깐 세수하고 양치하고 뭐 요 정도.
예. 씻는 데 없죠. 음. 음, 음,
샤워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 휴게소에 요즘에 오천 원 내면 다 기사들 그 샤워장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리고 안성에 괜찮은 주유소가 있어요.
음, 음,
기름을 넣으면 기사님들 샤워를 할 수 있게 샤워장을 마련해놨어요. 웬만하면 기름을 이제 안성 갔을 때 거기서 넣고 샤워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저희 어차피 이제 배차팀이 다 많이 늘어서 더 좋은 물량 올 거예요. 그러면 아예 그냥 옮겨주시면 돼요.
음.
지금 솔직히 말해서 원래 밀크런 얘가 기본이 센터 들어갈 때 오 분 전에 전화해. 오 분 전에 전화하면 지금 들어갑니다. 하차 바로 됩니까? 그러면 딴 사람들은 그 대기 장소가 있어, 파주에.
음.
거기서 다 기다리고 있어. 근데 우린 직송이니까 아, 네, 지금 바로 하차, 하차 됩니다. 거기 하차하고 있는 것만 없으면 되는 거야. 하고 싶어서 난리 났었어. 지금도 현실이 뭐냐면 열일곱 시간 정도 일해야 오십만 원 정도 벌거든요. 근데 저희 그때 기준은 딱 열두 시간이었어. 열두 시간 만에 오십, 오 일째 근무, 집에 퇴근, 무조건 퇴근. 뭐 적어도 아무리 늦어도 뭐 좀 꼬일 때 있어. 그러니까 그럴 때 뭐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도 어차피 일곱 시에 출근하면 되니까 그렇게 늦지가 않는 거야. 충분히 자잖아요.
그렇죠.
생활이 되잖아. 그래서 장점이 출퇴근 되지. 매출 나와 있지. 그렇게 했을 때 한 오 일째 근무에서 한 팔백 정도 찍거든. 순수입으로.
음.
기름값 다 빼고 토요일 무조건 쉬고 빨간 날 쉬고 그렇게 됐었는데 이게 지금 얘네가 시스템 바꾸고 밖으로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제 나가시잖아. 내동공이 쳐, 쳐지면 그 콜 잡아야 되거든. 일반 콜.
안 그래도 대기할 때 이제 예, 얘기하다 보면 일 없어서 진짜 너무 힘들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난리 나요.
네, 요즘.
절대 밖으로 혼자서 내동댕이 쳐지면 절대 안 돼요. <laughs> 더 일 돈 벌고 싶으면 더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생활에 어찌됐건 돈 버시려면 익숙해지셔야 돼. 진짜로 내가 하고 싶으면 천오백까지는 맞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줄이고 싶은 건 뭐냐면 일하는 시간 줄이고 수입은 한 천, 천이백 정도.
음.
그래서 한, 한 열두 시간 그렇게 맞추는 게 그거예요.
일이 힘들다, 뭐 적응이 안 된다 이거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힘든 건 없죠. 솔직히 말해서 운전만 해도 딱 되면 알아서 씻고.
오히려 저는 화장실이 <laughs> 너무 힘든데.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풀 이런 데 물 주는 건데 왜?
닥쳐 이 병신 새끼야.
<laughs> 저는 오히려 뭐 장거리도 좋아요.
예.
부산에서 운전병 출신이고.
운전병이요?
예.
야, 그럼 운전은 끝났네. 그럼 면허도 대형이네요?
아, 면허는 대형 아니에요.
운전병 나오면 그냥 대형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제대할 때
작은 차구만. 버스 같은 거 안 하고.
이제 오 톤까지는 했어요.
오 톤이면 대형 주지 않아요?
예. 수송관이 해주겠다.
음.
예, 그때 어려서 아, 내가 큰 차를 몰 일이 없어요. 됐어요. 이러고 나왔거든요. 이러고 <laughs> 나왔는데 아,
근데 더 큰 거 안 하실 거잖아요. 이십일 톤, 이십오 톤 하실 거 아니죠?
근데 나중에 이제 하다 보면 혹시나 또 욕심이 생길까 해보고 싶다.
하시, 하시. 근데 그거 이십, 이십일 톤 해봐야 중량짐밖에 못 실어.
네.
싣는 건 똑같아. 더 안 커져. 이렇게 해봐야 두 팔레트 싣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뭐. 어.
마지막 있잖아요.
트레일러 걔는 거는 대로 다 되는 거니까. 컨테이너 걸면 컨테이너 실을 수 있고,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견인차 같은 거 이런 거 실을 거면 그런 거 실어도 되고, 아무나 다 걸리는 거지. 그럼 트레일러 잘.